안녕하세요. 청년 오근영입니다. 어, 저는 이제 처음에 다니엘 기도회를 드린다고 했을 때, 어, 사실 매일 드리는 거는 많은 부담이 되어가지고 그냥 평소에 수요 예배와 금양로 기도회를 참석하는 것처럼 수요일, 금요일에만 참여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다니엘 기도회를 드리려고 했습니다. 어, 첫날에는 처음 금요일날 시작할 때는 이제 학교 행사로 인해서 드리지 못했고, 그래서 아마 수요일날 이제 처음으로 드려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제 토요일날 처-, 계속해서 어쩌다 보니까 참여할 마음이 하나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계속 환경적으로 저를 계속 인도하셔서 둘째 날인 토요일에 첫 기도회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어, 오늘 드리고 수요일, 금요일 계속 그렇게 드리면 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는데, 어, 토요일 있는 기도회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어, 기도에 빠지지 말고 계속 참석해서 계속 기도하고 많은 은혜를 받아라 그런 마음을 주셔가지고 계속 기도에 참여하면서 기도도 가-, 뜨겁게 드리고 간증과 말씀으로 은혜도 받으면서, 어, 제가 느꼈던 것은, 어, 제가 그동안 드리고 있었던 그런 예배 가운데 제가, 어, 신앙에는 전진과 후퇴밖에 없다고 했었는데 저는 안주하고 있었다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후퇴하고 있었던 거죠. 되게 내가 형식적인 예배와 정말 하나님이 받으, 받지 않으시는 예배를 드리고 있었다는 것을 깨달았고, 이런 기도, 이번 기도회를 통해서 저희 예배에 많은 회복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도회에 있는, 하는 동안에 많은 간증들을 들으면서 제가 정말 숨쉬고 매일 아침 일어나고 그냥 걷고 살아가고 그리고 이렇게 이 자리 가운데 지금 간증하고 있는 것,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 은혜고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하나님이 인도하시기 때문에 가능한 거구나라는 것을 많이 깨달았습니다. 어, 그리고 기도회를 통해서 제가 또 느꼈던 것은 제가 항상 삶 가운데 만족하며 살았다면은 내가 하나님을 기도, 하나님께 기도를 드렸을까? 내가 하나님을 찾, 찾았을까? 그런 생각들을 했었고, 아, 하나님께서 나에게 가시들을 주는 것은 내가 이런 가시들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내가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께 의지하라는 것을 하기, 하지, 하기를 원하셔서 이런 가시들을 주셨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아, 말씀 중에 이제 하나님이 주시는 한 가지 말씀을 듣고 붙잡고 기도하라는 말씀을 통해 그때부터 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고 싶어 하시는 말씀이 무엇인지 기도의 시간에 이제 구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예배에 참여하면서 매일 기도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지 않았고, 그렇게 기도회를 드리던 중 십구 일째 이제 현승원 대표님께서 그 간증하시는 날 평소와는 다르게 저희 마음 가운데 어, 오늘은 교회에 나가서 이 다니엘 기도에 참석하는 게 아니라 어, 저희 집에 아무도 없었어가지고 오늘은 혼자서 집에서 유튜브를 틀고 나 혼자서 하나님과 함께 이렇게 예배를 드려봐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문득 들어가지고 어, 집에서 혼자 유튜브로 이제 찬양하고 현수원 대표님의 간증을 들으면서 느꼈던 것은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하실 거다라고 말하면서도 정말 제가 그렇게 온전히 믿고 있었나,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었나, 그런 회개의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가운데 정말 마음이 벅차오르고 하나님께 기도로 쏟아, 쏟아내지 않고는 참을 수 없는 그 시간 가운데 정말 하나님께 엎드려 그렇게 기도를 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말씀 하나를 주셨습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저의 소망은 이 땅 가운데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항상 저의 모든 일이 나의 생각대로 되어지고 어떤 어려움도 나의 생각대로 해결되어야지 그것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형통의 복이고 하나님이 저에게 주시는 평안함의 복이라는 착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신다는 것을, 그리고 내가 바라는 대로 하나님이 하지 않으실지라도 더욱 크신 하나님의 계획이 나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제가 정말로 하, 말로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까지도 모든 일에 한계가 없, 없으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며 살고 싶다고 하나님께 결단하게 되었습니다. 은혜를 받는 것보다 은혜를 지키는 게 더 어려운 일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정말 이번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받은 은혜들을 잊지 않고 늘 묵상하며 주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아가기를 어, 항상 기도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